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럭키세븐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며칠 그냥 출석만 하고 말았더니 좀 뭔가 많이 생긴 것 같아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 평소와 같이 출석해주고. 오, 이벤트가 뭐야? 4개밖에 없네? 근데 여기 이벤트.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 제가 할 게 생겼습니다. 갑자기 생각났어요. RP 모드 진행해보도록 하죠. 오, 이걸로, 야, 우와, 오, 안에 눈도 있고, 우와, 디자인 좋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가도록 하죠. 자, 가자. 오케이, 일단 받아주고, 오늘 해볼 것은 바로 RP 모드인데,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가자. 출석은 다 했고, 자, RP 모드. 자, 아케이드 RP. 자, 오케이. 아, 이거 카트라넥 아닙니까? 전 이 카트라넥만 나오면 좋겠는데, 카트라넥을 무과금으로 구매를 할 수 있게 딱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 아, 과연 카트라넥 나올지. 스톰. 스톰? 아, 스톰? 지금 여기서 이걸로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와, 이게 스톰이 나오네. 아, 이거 아닌데 이러면. 아, 스트라이크만 나와도 되는데, 왜냐면 스톰이 차가 무겁고 드립감이 안, 야, 뭐야, 황금 복돼지 카트. 뭐야, 황금 복돼지 카트. 야, 저거 아이템 카트 아닙니까? 스피드 카트인가? 어쨌든 저거 좀 느리죠? 응, 내가 1등 고정임. 아이고, 1등 고정은 아니고 일단 달려주고 있고. 아우, 야야야. 아, 안 좋다, 안 좋다. 야, 팀 킬 안 돼, 팀 킬 안 돼. 팀 킬 안 돼, 팀 킬 안 돼. 나 디펜스, 나 디펜스. 최강 디펜스. 일단 1등은 못 잡으니까 2, 3, 4를 가야 되는데. 오, 1, 2, 3! 됐다, 됐다, 됐다. 1, 2, 3이야! 오케이. 여기서 근데 기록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예, 스피드전이니까. 원끌기! 아우, 씨. 오. 아, 이거 부스터를 두 개를 모으고, 좀 이따가 한번 원끌기도 도전해보죠. 오, 역주행하지마, 역주행하지마. 오, 씨. 됐어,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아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와, 게이지 완전 잘 모여. 우와. 우와. 오, 좋은데요, 여러분? 아우, 씨. 아, 이거 안 좋은데 4등까지 밀려났습니다, 여러분. 자, 가자. 자, 이번에는 자, 원끌기! 오케이, 부스터 두 개를 다 모아가지고 한번 원끌기 가보도록 하죠. 어이, 왜 이렇게 박지? 아, 요즘에 카트라이더를 안 했더니 실력이 많이 줄어들어. 아, 어떡해. 자, 그래도 원투니까는 네, 여러분, 내일 카트라이더 리그 본방송이네요. 여러분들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우와, 배지 부스터. 오, 배지. 야, 이거 배지 때문에 망하네. 아, 그 뭐야, 틱톡인가? 거기 보면은 막 배지 부스터 쓰던데 막 7, 6. 둘 다 리타하자. 같이 리타하자, 친구야. 3, 2, 1. 뚠, 뚜룬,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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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리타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이겼어. 오, 뭐야. 자, 일단 한 판 했고 다음 판 가도록 하죠. 자, 이 카트라넥은 저는 진짜 뒤로 달릴 자신 한번 있거든요. 아, 일단은 이거 받고, 오, 2700. 가자! 자, 이건 개인전일 수도 있고 팀전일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3대3. 오케이, 이건 팀전이지. 무브팀전 황금 복돼지 카트. 헉, 핑코가 나와? 와. 아, 핑코 진짜 갖고 싶다. 저 한 번이라도 타봐야 되거든요, 핑코. 아이고, 왜 한 명이 이렇게 로딩이 안 돼? 네, 여러분, 로딩 되면 오도록 할게요. 오케이, 로딩 다 됐습니다. 자, 누가 최고인지 보여준다고 하네요. 우리가 최고이지. 자, 핑코가, 우와, 핑코 진짜 멋있다. 근데 무브에서 핑코면은 개충이나 그런 건 어차피 이거 팀전이죠. 나이스고, 야, 팀부 너무 좋고. 오, 뭐야, 이거 황금복돼지 이거 완전 좋은데? 근데 아예 악담이나 그런 건 아닌데요. 이걸로를 먼저 출시해 주셔서 하는 거 아닌가? 아니, 황금 복돼지 카트보다는 이걸로가 먼저 아닙니까, 솔직히. 아이, 이게 제가 제 컴퓨터 카트 본 게 이걸로가 있었는데 이걸로를 지웠거든요. 네, 이걸로를 버렸는데 이걸로를 그냥 냅둘 걸 그랬다. 그때 이걸로 카트밖에 없어가지고 지금은 물론 제가 막 카트 엄청 많이 해가지고 살려놨지만 그때는 카트가 딱 이걸로밖에 없었어요. 그걸로 스피드전도 다 달리고 멀티전도 다 달렸는데 진짜 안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알아본 결과 좀 뭐 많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다 까봤더니 좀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때 당시 흑기사 X가 저희한테 제일 좋은 줄 알고, 와. 근데 지금 백기사 X하고 웨이브 X, 그 다음에 히드라 X 이렇게 세 개 있으면 되는데 다 좀 좋은 차들이죠. 너무 많이 바라는 것 같기도 하지만. 어우, 아, 아까 전에 이렇게 실수만 안 나고 여기서 아까 전에 실수만 안 났어도 됐는데. 아, 오케이. 어쨌든 1, 2, 3로 지금 승리하였습니다. 오, 어디서 막자를, 이거 어디서 막자를. 오케이. 네, 이거는 뭐 퍼펙트. 와, 제 막자에서 팀원들 막자했어. 자, 어쨌든 나이스. 오케이. 자, 우리 팀의 머슬 팜. 아, 머슬 팜. 단판 가자. 오케이. 무브팀 제발. 백기사. 여러분, 백기사입니다. 백기사. 응? 아, 최고급 같은 백기사가 떴습니다. 와, 백기사 뜨는구나. 와, 여러분, 여기 진짜 뭐야 이거. 이걸로도 뜹니다. 이거 진짜 제가 이걸로 떠요. 이거 진짜. 여러분 다 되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백기사. 와, 백기사 너무 좋고요. 요, 이거 부스터 임팩트 좀 보자. 와, 완전 좋아. 야, 이거 백기사 드립감 무겁다더니 괜찮은데? 오, 뭐야, 날라갔어. <laughs> 오케이, 엉앙, 내가 1등. 역시 백기사. 역시 백기사. 야, 완전 대박. 우와. 와, 여러분 진짜 저 카트 실력이 좀 좋아진 것 같죠? 야, 역시 카트라이더는 역시 이름답게 카트라이더가 좋아야 돼요. 예, 결국엔 다 카트빨이라는 소리입니다.
물론 카트라이더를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카트라이더 정말 잘 해주고 있어요. 와, 근데 부스터 임팩트 진짜 멋있다. 와. 아, 오케이. 자, 이렇게 가지고 점프. 와, 백기사 진짜 좋은데요? 취향 저격이야. 여기서 원래는 브레이크를 꼭 밟고 가야 되는데 밟을 필요가 없어. 아니, 쟤 완전 막자만해 무슨. 와, 가는 버스에 이걸 따라잡아가지고 지금 박아가지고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빠르다 백기사. 라인을 진짜 잘 잡아줘요. 와, 백기사 진짜 취향 저격입니다 진짜. 와, 다시는 걸리지 않을 것 같은 이 백기사. 와, 제가 드디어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이거 올리타 각이다 진짜. 올리타! 와, 여러분 진짜 백기사 진짜 좋습니다. 진짜 여러분. 와, 현질 저는 못해서 아쉽지만 할 수 있으시는 분들 꼭 사세요. 꼭 진짜. 와, 개충이나 그런 건 못 봤는데 진짜 꼭 사셔야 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아까 전에 핑크 걸리신 분 보다 더 잘 걸렸죠 제가. 개꿀. 아이템 개인전 이걸로 가자. 오케이, 할로윈 호박카트 떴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이제 좀 나온다고 했는데 오늘 운 좋다. 진짜 컨텐츠 뽑았다 오늘. 가져. 뭐야. 디즈니도 안경 쓰고 똑같네. 자, 일단 거북이 카트. 저는 할로윈 호박 카트. 이거는 아마 할로윈에 출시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오케이, 바나나 깔어. 망했다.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아유, 괜찮습니다. 오, 뭐야, 이거 물파리. 할로윈 물파리. 제가 둘 다 느리니까 지름길을 타려고 할 겁니다. 죽어! 오케이. 미사일 맞춰줍니다. 어? 방패 있었어? 아유! 어떡합니까, 이거. 여러분, 질 것 같은데. 이거는 개인전이라서 어차피. 오케이, 죽어. 방패 없어니. 오케이, 빠이빠이. 빠이. 빠이요. 아이고, 이걸 못 맞춘다고? 와, 대박. 와! Yes, baby. 빵! 이거 물파리여라. 뭐야, 이거? 뭐야, 저런 게 있습니까? 뭐야, 팔이 뜨면서 막 뭐가. 오케이, 이거는 빨리 누르면 탈출되고. 죽어!
아, 제발 역전 당하지 마라. 오케이, 물파리스. 아이고, 요걸 막네. 아이고. 방패 아주 대단한. 오! 호박 부스터! 할로윈 호박 부스터. 와, 이거 뭐야. 완전 넥슨 작정을 했습니다. 완전 좋은 카트 많이 만들어주고 있네. 와. 아, 이걸로가 한번 나오면 좋았을 텐데. 갈빙에서 이걸로 딱 나오면 딱 테마에 맞게. 응, 안 죽어. 이렇게 딱 해주고. 오케이. 자, 바나나 하나 깔어. 어차피 지금 이거 하나 있어요. 오케이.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아, 우주선 아닌데. 이거 여기서 공격 하나 더 들어오면 진짜 망하거든요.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방패. 오케이. 방패 먹자마자 어떻게 그렇게 바로. 이제는 템이 없어요. 자, 간다. 오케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아, 부스터. 저도 호박 부스터. 아, 이거 호박 부스터는 팀부보다는 좀 짧은 것 같은데 일반 부스터보다는 좀 긴 것 같아요. 중립입니다. 중립. 야, 이거 좋아. 완전. 와, 이번 업데이트 진짜 대박입니다. 저 사람 지름길 탔죠. 와, 이기려고 완전 지름길까지 타고. 아네! 마지막에 아이템 못 먹으면서 제가 지고 말았습니다. 오케이, 치열한 승부네요. 물론 제가 졌지만 예의 있게 딱 해줘야 됩니다. 자, 오케이, 꽉 찼다. 고고스 무브 게임. 자, 여기서 이걸로 한번, 이걸로 나오면 안 되지. 야, 아틀라스도 나오냐? 와. 와, 아틀라스 나오네? 아, 아틀라스하고 핑코 한번 타보고 싶은데, 몬스터하고. 여러분, 근데 그런 카트는 시나리오 모드 가시면 다 있기 때문에. 예. 와, 진짜 좋겠다. DR진이 뭐야? 스피드인데 지금 DR진이. 아, 저거 DR진이 그 무슨 뭐 무브였나? 거기 해가지고 막 상자 하는데 막 기간제로 나왔던 그 카트 아닙니까? 그것도 좋다고 제가 막 갤러리에 저장해놓고 그거 다 있습니다, 갤러리에. 우와, 이거 뭐야!
그래, 이래도 4등이야? 이래도 4등이고, 이건 사람들이 못하는 것일까? 내가 잘하는 것일까? 사고회복력이 좋은 것일까? 아니면 운이 좋은 것일까? 당연히 4번이죠. 예. 오케이. 이 기세, 2등의 기세로 1등 잡으러 가자. 뭔가 지금 기세가 좋아. 기세 등등. 저 사람 뭐야, 카트. 뭔데 저렇게 빨라? 저 사람 아틀 먹은 사람 아닌데, 그죠? 아틀 먹은 사람은 지금 가나다 3등. 뭐야, 여기. 여기 숨꼭자리! 잠깐만, 잠깐만. <laughs> 지금 숨꼭자리. 아, 뭐야, 저기 갇혀가지고, 씨, 5초 동안 있었는데. 뭐야? 아니, 등수가 역전이 안 돼요. 뭐야, 이거. 오케이, 이거는 1등을 한 신의 계시야, 진짜. 아니면 뒤에서 큰 사고가 난 건지 몰라, 이거. 지금 뒤하고 거리가 엄청 적이에요. 와, 저 1등 진짜 운 진짜 좋다. 와. 인정하긴 싫지만 운이 좋군. 뭐야, 이거. 와, 여러분. 지금 실수가 엄청 많이 났는데 2등을 했어요. 와우. 와, 다로로 2등. 와, DR진이네? 아, 제가 아까 무시했던 그 DR진이가 1등을. 아이고, DR진 죄송합니다. 무시했는데 1등 하셨네. 와, 저 사람 근데 현질러네. 대법관 에띠. 저거 진짜 완전 현질템이거든요. 와, 이 사람 뭐야. 갔네. 오케이. 아이템 개인전. 이걸로 가자! 이걸로! 할로윈 호박카트 이거 또 나왔어. 저스티스? 아, 저스티스? 저스티스도 지금 컴카에 있는 건데, 근데 운하에서 아이템이죠? 운하는 스피드존 아닌가? 운하는 원래 스피드존 트랙이긴 하지만 여기서 그런 구분이 없잖아요, 원래. 자, 가도록 하죠. 아, 지금 저 사람이 지금 레디가 안 되네. 가자. Welcome to village. 뭐야, 3명이야? 와, 호박카트에 풍선까지 줬네. 얘는 바나나고. 오케이. 아이, 나 공격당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왜 1등인데 왜 이러고 있니? 그치? 뭐야, 이거 1대1이야? 아이템 1대1은 또 처음 보네.
아, 아까 전에 했지, 아이템 1대1. 아이고, 이거 박으면 끝인데. 근데 카트 스펙이 좋아서 이길 겁니다, 제가. 어디서 지금 터치 부스터만 쓰고 가는 사람이 30초가 나와. 베타가 31초 42야. 와, 베타 대박. 제발 방패! 아이고, 야야. 뭐냐? 뭐야? 아이고, 역전당했다. 잠깐만, 잠깐만. 자석! 비켜, 비켜, 비켜. 어디서 자석한테 덤벼. 오케이. 가자. 야, 넘사벽이야. 넘사벽. 넘사벽. 공격할 수 없으셈. 바나나 깔어. 아이고, 이거. 아유, 좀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좀 얍삽해요, 님. 오케이. 바나나 깔어. 아이고, 바나나 깔면 꼭 공격당하던데. 어? 예언이 맞았어. 바나나 깔면 공격당해요, 여러분. 조심합시다. 이 바리게이트 보면은 방패를 쓰고 가야겠네. 오케이, 야스! 킥, 킥, 잘. 오케이. 이렇게 덕담 한마디 나누고 하는 거죠. 는 5명이서 했는데 지금, 와, 뭐야, 이거. 3명이 빠졌어요. 와. 막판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뭐야, 한 방에 더 들어와? 가자. 와. 이 사람 뭐야. 와. 우와, 4700? 6월 9일 날, 어? 나보다 더 늦게 가입하셨는데? 지금. 시작해. 아이템 개인전 이걸로 가자. 이걸로. 이걸로. DR진이. 아, 근데 여러분 아까 보셨죠? DR진이 좋습니다. 아, 이 맵에서 좋나? 아, 이 맵에서 좋아요? DR진이? 아, 전혀 테마가 안 어울리는데? 네, 가자. 이거 뭐야. 연결이 안 돼가지고 그냥 중단하려고. 오, 레드마트 카트. 이마트. 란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 오케이. 일단 미사일 먹어놨는데, 아이고, 야. 죽어. 어디서. 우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조심해가지고, 자, 물파리 던지고, 바나나 깔리고, 터치부스터 누르고, 짜스. 오케이. 우주선 먹이고, 자, 가시고, 가시고, 풍쉐죠?
개꿀이죠? 오케이, 1등 죽이고, 이걸 막는다고? 아, 그래, 2등을 막았어야 돼. 2등은 왜냐면 방패를 많이 안 줘요. 그치? 2등 컷. 2등 붕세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어이구. 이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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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앞에서 이렇게 부스터 쓰시면서 가시네. 아유. 오케이, 1등 해버리! 아우, 이거 어떡하냐? 와. 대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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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망. 1타 OP! 저는 운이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한 명 공격하고. 뭐야? 던져! 아, 오케이. 자, 한 명 역전! 아우, 아까비. 네, 여러분. 오늘, RP 모드를 해봤습니다. 뭐, 백기사도 걸리고 재밌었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카트라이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러면 럭, 빠!